최근 원익홀딩스 주가에 심상치 않은 기류가 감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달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원익홀딩스가 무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설상가상으로 투자 위험 종목으로까지 껑충 뛰어오르며 결국 하루 동안 거래가 정지되는 초강수를 맞게 됩니다. 그렇다면 원인이 뭘까요? 왜 이렇게 갑작스러운 급등락을 겪게 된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주가의 과도한 급등 때문입니다. 마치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처럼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주가를 보면서 시장에서는 위기감을 느낀 거죠. 결국 투자자 보호를 위해 시장 경보 단계, 즉 투자 주의 종목에서 투자 경고 종목, 그리고 최종 단계인 투자 위험 종목까지 일사천리로 밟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과연 십일월에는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까요? 십일월 초에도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여전히 위험 종목 꼬리표를 아직 떼지 못했는데, 이 말은 주가는 롤러코스터를 멈추지 않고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원익홀딩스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되는 굴욕을 맛봅니다. 재지정이라는 단어가 주는 뉘앙스가 심상치 않죠? 이미 투자자들에게 경고등이 켜졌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경고를 받았다는 건 그만큼 주가 과열이 심각했다는 방증일 겁니다. 이때 추가 상승 시에는 매매 거래가 정지될 수도 있다는 섬뜩한 경고까지 함께 발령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재지정되었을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주가가 통제불능 상태로 계속해서 폭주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 드디어 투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라는 폭탄 선언이 터져 나옵니다. 투자자들은 슬슬 불안감에 휩싸이기 시작하죠. 혹시 나도 물리는 건 아닐까 하는 공포감이 엄습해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원익홀딩스는 투자 위험 종목으로 최종 지정되면서 장중 한때 거래가 완전히 정지되는 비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거래 정지는 아무 때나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거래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이후 이 일 동안 주가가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거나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되기 바로 전날의 종가보다 현재 주가가 더 높을 경우에는 거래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될 경우에는 지정 당일에 무조건 하루 동안 거래가 정지됩니다. 그럼 십일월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십일월 초에도 주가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아직 위험 종목 꼬리표를 떼지 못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또다시 폭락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을 겁니다. 게다가 공매도 물량까지 슬금슬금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면서 투자 심리는 더욱 위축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이날은 원익홀딩스 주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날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이날이 바로 투자 위험 종목 최저 판단 일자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이날을 기점으로 주가가 급반등할 수도 있고 반대로 걷잡을 수 없이 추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예측 불허의 상황인 거죠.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 속 정국이라고나 할까요? 하지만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과거 사례를 살펴보면 종목 지정 해제 공시가 발표된 이후 주가가 오히려 큰 폭으로 반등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긍정적인 시나리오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익홀딩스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주가 폭등이라는 예상치 못한 암초를 만나 투자 경고 종목, 투자 위험 종목으로 잇따라 지정되는 다사다난한 한 달을 보냈습니다. 십일월에도 변동성이 극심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투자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구독자 십이만 명 돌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채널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히든 종목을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쏠리고 있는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와 모두 관련이 있는 종목인데요. 아직 급등 시작 전이라 기관과 외국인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이렇게 박스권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 순매수가 나오면 나중에 올라갈 때 최소 열 배 이상 올라가게 되는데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랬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 이슈가 발생하고 바닥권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 순매수가 나오면서 주가는 무려 스물다섯 배 넘게 올라갔습니다. 지금 이 히든 종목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때와 똑같습니다. 재료도 확실하고 수급 아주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에 앞으로 나올 이슈가 주가에 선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매수를 해두신다면 정말 열 배 수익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히든 종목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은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간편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을 즉시 보내드릴 거고요. 피씨로 보시는 분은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즉시 히든 종목을 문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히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면 늦지 않게 매수를 하셔서 나중에 대급등이 나올 때 저와 함께 열 배가 넘는 수익을 함께 얻으시면 됩니다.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릴 거니까 마음 편하게 들고 계시다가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에 맞춰서 매도하시면 아주 큰 수익을 내실 겁니다. 더 늦으면 저점 매수 기회가 사라져버리니까 늦기 전에 얼른 히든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즘처럼 단타 매매하기 어려운 장에서 승률을 최고치로 높일 수 있는 이글의 검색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글의 검색기 수식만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 딱 넣어두면 매일 아침 아홉 시부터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들이 발굴됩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 이렇게 검색기를 통해서 종목들이 나오게 되면 오른쪽에 기술적 지표란을 봤을 때 이렇게 스토캐스틱에서 매수 시그널이 발생합니다. 그때는 상대적으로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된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신호가 발생하면 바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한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기술적 지표 중에 알에스아이에서 매도 신호가 발생합니다. 그때는 주가가 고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기술적 지표에서 매도 신호를 확인한 다음에 손쉽게 매도 주문을 넣게 되면 아주 간편하게 고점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십칠 년간의 매매 노하우로 만들어낸 이글 검색기의 승률은 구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렇게 승률이 높은 이글 검색기 수식을 구독자 십이만 명 돌파 기념으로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글 검색기만 갖고 있으면 그 어떠한 장에서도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글 검색기 수식을 받아서 매일매일 정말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전부 무료로 제가 지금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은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간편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서 검색기 종목이 필요한 분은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피씨로 보시는 분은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글 검색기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글티비에서 모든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자, 원익홀딩스가 주목받는 다섯 가지 이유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오 위 로봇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과 원익홀딩스의 선제적 대응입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전 세계 로봇 시장 규모가 무려 천억 달러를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로봇이 우리 생활과 산업 전반에 걸쳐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원익홀딩스는 로봇 시장의 성장을 일찌감치 예측하고 자회사 원익로보틱스를 통해 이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현대차그룹의 대규모 미국 투자 계획이나 노동 환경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노란봉투법 통과 같은 사회적, 경제적 이슈들이 산업용 로봇 수요를 더욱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 위 반도체 업황의 슈퍼사이클 진입과 원익홀딩스의 수혜입니다. 원익홀딩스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도체 관련 사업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현재 디램 가격이 가파르게 치솟고 있으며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부품인 에이치비엠 출하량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다시 한번 슈퍼사이클에 진입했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원익홀딩스는 반도체 산업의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 직접적인 수혜를 입으며 견고한 매출과 이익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로봇과 반도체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다는 건 정말 기대되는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삼 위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의 전방위적 협력 강화입니다. 원익로보틱스의 기술력은 단순히 국내 시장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미 세계적인 기술 선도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중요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타, 즉 페이스북의 모회사와는 차세대 로봇손 개발을 위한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엔비디아는 자사의 첨단 로봇 시뮬레이션 플랫폼에 원익로보틱스의 핵심 기술인 알레그로 핸드를 채택했습니다. 이는 원익로보틱스의 기술력이 얼마나 독보적이고 미래 가치가 높은지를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 위는 엔비디아의 원익로보틱스 인수 가능성입니다. 이건 정말 듣기만 해도 주식시장이 들썩일 만한 이야기 아닌가요? 에이아이 혁명을 이끌고 있는 엔비디아가 원익로보틱스의 기술을 탐내고 있다는 소문은 엄청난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원익로보틱스의 독보적인 로봇 핸드 기술이 엔비디아의 로봇 사업 확장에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로봇 분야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을 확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처럼 정교하게 움직이는 로봇 핸드 기술은 엔비디아가 꿈꾸는 미래 로봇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원익로보틱스의 로봇 기술을 탐낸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원익로보틱스의 기술력과 미래 가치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일 위 원익로보틱스 알레그로 핸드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글로벌 시장 경쟁력입니다. 원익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는 단순히 움직이는 로봇손이 아닙니다. 인간의 손과 같은 수준의 섬세함을 구현하여 복잡하고 미세한 작업까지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이유 통합 규격 인증 마크 엔 씨 인증을 획득하며 기술 신뢰성과 품질 경쟁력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는 유럽 시장 진출을 위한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계 시장에서 이만큼 정교하고 신뢰성 있으며 실제 산업 현장에 적용 가능한 로봇 핸드 기술을 가진 기업은 극히 드뭅니다. 이것이 바로 엔비디아와 메타가 원익로보틱스의 기술을 탐내고 협력을 제안하는 진짜 이유이자 독보적인 원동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로봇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 반도체 업황의 슈퍼사이클 진입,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의 협력, 그리고 엔비디아 인수 가능성까지 이런 긍정적인 요인들로 원익홀딩스의 주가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로봇 사업의 성장과 반도체 업황 호조는 필연적으로 회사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것이 분명하고요. 전문가들은 원익홀딩스의 차트 흐름을 통해 지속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하며 심지어 높은 목표 주가를 제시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잘 맞아떨어진다면 원익홀딩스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성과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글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무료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매일 실시간 이슈들도 전달을 해드리고 저평가 단기 매집주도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칠십이 퍼센트 수익은 이글 검색기 실시간 매수 신호 포착을 해서 얻어냈습니다. 카카오 칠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어떻게 챙길 수 있었냐면 사백팔십일 선 밑에서 검색기 매수 신호 포착을 했는데 이때가 거의 바닥권이었죠. 매수한 이후에 주가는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기술적 매도 지표를 통해 고점 매도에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철저하고 냉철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글 검색기가 이제는 꼭 필요한 매매 수단입니다. 그리고 무료 종목 추천뿐만이 아니라 매일 아침부터 실시간 이슈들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가장 먼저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간지 먼저 체크를 하고 이와 관련된 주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매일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뉴스를 찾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뉴스와 관련된 주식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에 주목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선별하고 분류하는 작업을 제가 이글 텔레그램방에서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와 관련된 주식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렇게 정리만 하더라도 매일매일 단기 투자를 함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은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간편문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즉시 참여하실 수 있고요. 피씨로 보시는 분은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글 무료 텔레그램 방에 즉시 참여 가능합니다. 모든 정보는 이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공개할 테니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이글티비에서 모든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챗 지티피가 알려주는 삼성전기보다 열 배 더 가는 삼성에서 올인한 일 등 반도체 관련주를 최초 공개합니다. 연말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했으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엔비디아까지 여기에 에이치비엠과 지디디알이라는 아주 핫한 키워드들을 가지고 반도체 시장의 현재와 미래를 예측해볼게요. 오늘 집중적으로 알아볼 것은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 이름만 들어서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쉽게 말해서 데이터를 아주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고속도로처럼 데이터가 막힘없이 술술 지나갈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에이아이, 머신러닝, 슈퍼컴퓨터 등 고성능을 요구하는 분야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품이 되었답니다. 그렇다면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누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을까요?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가만히 있을 순 없겠죠. 절치부심하여 에이치비엠 쓰리 이십이 단 제품으로 엔비디아의 까다로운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추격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십오 퍼센트, 삼성전자가 삼십삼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이천이십칠 년에는 두 회사의 기술 격차가 더욱 좁혀져서 점유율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엔비디아의 움직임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엔비디아는 차세대 에이아이 칩 루빈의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지디디알 세븐까지 함께 사용해서 가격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이건 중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전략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 대신 지디디알을 탑재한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게 된다면 지디디알 기술력이 탄탄한 삼성전자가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디디알은 에이치비엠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선택에 따라 시장의 흐름이 크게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에이치비엠 시장을 둘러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양사는 에이치비엠 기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삼성전자는 티씨엔씨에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엠알엠유에프라는 각자 다른 패키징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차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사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베이스 다이 제조를 티에스엠씨에 맡기는 반면 삼성전자는 자체 기술력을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혀 더욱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포의 십 나노미터급 육 세대 공정을 적용해서 에너지 효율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데이터 전송 속도를 더욱 빠르게 만들 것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놀라운 기술 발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반도체 시장 전망은 어떨까요? 전문가들은 에이치비엠 시장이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고 데이터 처리량이 늘어날수록 에이치비엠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것이기 때문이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치열한 기술 경쟁을 통해 에이치비엠 시장을 선점하고 시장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가격 경쟁 전략이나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중국 업체들의 존재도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그리고 지디디알 시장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 대신 지디디알을 선택하는 비중을 늘린다면 지디디알 시장 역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삼성전자는 지디디알 세븐 기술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마이크론에 비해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지디디알 시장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단타 매매하기 어려운 장에서 우리가 성공적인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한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적중률을 최고로 높일 수 있는 바로 그 주식 단타 매매 기법에 대한 책을 오늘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약 이십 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진 노하우들을 전부 다 녹여서 압축해 놓은 게 바로 이 주식 단타 매매 기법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통해서는 단타 매매에 대한 개념을 완벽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올해 시장 동향과 그리고 최근의 거래량들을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그리고 요즘 차트 패턴의 트렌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담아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목 선정을 할 때 이슈 종목은 어떻게 발굴을 하는지, 그리고 재료가 만들어졌을 때 이게 얼마나 강한지 그거를 구분하는 방법도 제가 넣어놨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거래량 그리고 거래대금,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분석하고 종목을 선정할 때 적용을 하는지 그 방법까지 굉장히 간단하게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알지만 항상 간과하는 부분인 이 매매 원칙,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빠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많이 들어봤겠지만 이 손절과 익절 철저한 규칙을 통해서 우리가 지켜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식은 사실 심리적인 부분이 가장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감정 컨트롤을 하기 위한 아주 쉬운 방법까지도 제가 넣어뒀습니다. 그리고 리스크 관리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전 사례를 넣어뒀는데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좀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성공했다면 다시 또 성공을 하기 위해서 이 사례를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은 실패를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각인시켜야 될 내용들까지 전부 넣어뒀습니다. 요즘같이 단타 매매가 어려운 이런 장에서 모두 다 단타 매매에 성공하길 기원하면서 제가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주식 단타 매매 기법책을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번호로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보여드린 단타 매매 기법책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